울산광역시 남구 야음동에 있는 신화마을. 2013년 벽화마을로 조성된 이주민촌으로서 현재 예술인촌으로 조성되어 미술과 레지던시 사업과 미술기획전 등의 다양한 문화예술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 울산의 대표적인 예술 창작촌입니다.
뭐 이런 지붕 이런 것도 보면은 좀 특이하잖아요. 네? 저 촌에 가도 요즘은 다 개량된 지붕이고 한데 <laughs> 옛날 구조식 그대로 되어 있으니까 아버지, 할아버지 때 어떤 삶의 어떤 현장을 와보는 것 같은 자기들이 느낄 수 있는 그런 한 부분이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까지.
신화마을은 1960년대 울산 공단의 형성으로 삶의 터전을 잃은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진 공단 이주민촌이었습니다. 현재 신화마을은 울산 시민뿐만 아니라 외지인들이 찾는 관광명소로 탈바꿈하였습니다.
되게 옛날 분위기에 이런 깨끗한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되게 약간 새롭기도 하고 신기하고 사진이 너무 이쁘게 나와서 다음에 또 울산 오면 한 번쯤 더 오고 싶은 장소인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제 신화마을은 이런 이제 벽화의 어떤 중요성도 있지만은 또 다른 어떤 마을 전체의 어떤 조형미를 맞춰가면서 어떤 하나의 마을이 예술화될 수 있는 조금 시야를 좀 넓게 보고 새로운 발전할 수 있는 모색을 좀 찾았으면 저로서는 앞으로 신화마을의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좋지 않겠나.
이주민촌이라는 이미지를 벗고 새로운 활력을 되찾은 신화예술인촌. 앞으로도 벽화뿐 아니라 마을 전체가 예술이 되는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